도전은 인생을 흥미롭게 만들며 도전의 극복이 인생을 의미 있게 한다. 미국 작가 조슈아 마린의 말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어떤 말로 표현하느냐에 따라 삶을 대하는 우리의 감정이 달라진다는 점이에요. 어려운 일을 대하더라도 그것에 도전이라는 꼬리표를 붙이기만 하면 그 일을 보는 시각이 변합니다. 곧 면접이 있는데 처음이라서 걱정이 태산이야 라고 말하는 대신에 두세 군데에서 면접할 기회를 얻었어. 처음이지만 도전해봐야지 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조금 더 의욕이 생기고 설레지 않을까요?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습니다. 누구나 어려운 일에 부딪힙니다. 살아가는 동안 피할 수 없는 일이에요. 강아지에게 이름을 붙이듯 어려운 일에 도전이라는 이름표를 붙여봅시다. 등차 수열의 도전, 프로젝트의 도전, 프레젠테이션의 도전. 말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어디 한번 해볼까 하고 의욕이 조금쯤 솟습니다. 공부가 하기 싫어서 미적거리고 있다면, 책상에 앉지 않고 빈둥대고 있다면 지금 당장 오늘치 공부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책상에 올려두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삼백육십오 혼공 캘린더, 오늘치 공부에 도전하라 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쓰보다 사토루의 적게 자도 괜찮습니다를 살펴보겠습니다. 잠에 대한 책은 예전에도 나눠드린 적이 있어요. 저도 잠을 줄이는 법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지 그런 종류의 책을 꽤 많이 읽었거든요. 요즘 뇌과학 쪽 책을 관심 있게 보면서 확실하게 안 사실 중에 하나는 정말 잠을 억지로 줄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수면은 꼭 필요한데요. 왜 필요한지 아직 다 밝혀지지 않았대요. 예컨대 최근의 뇌과학 연구에서는 해파리도 잠을 잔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해파리는 진화 체계상 아주 오래전의 생물이라서 사람이나 포유류, 조류, 어류 등에 있는 뇌가 없답니다. 그런데도 잠을 잔다는 거는 수면이 꼭 뇌의 휴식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꼭 기억을 잘하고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생존, 우리의 존재 자체에 일정 정도 잠이 꼭 필요하다는 증거라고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저도 억지로 잠을 줄이려고 하지는 않습니다만 이 책에 손이 다시 간 이유는요. 수면의 질을 관리함으로써 한두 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줄일 수 있다고 수면 전문의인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혼공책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일하다가 밤에 탁하니 쓰러져 자는 일상을 거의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말이 아니면 평소에는 거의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요즘은 백팔 배를 하고 출근을 하죠. 직장 생활을 몇 년 계속 하다 보니까 저 같은 잠탱이도 기상시간이 이렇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억지로 더 잠을 줄일 것이 없는 듯한데 그래도 이 저자가 잠을 더 효율적으로 잘 여지가 남아있다고 강력히 주장하니까 관심이 갔습니다. 몇 가지 힌트들을 좀 찾아냈고요. 제 일상에 적용해보고 있습니다. 그런 힌트들 위주로 나누어 드려볼게요. 지금까지 뇌과학을 조금 나누어 드려서 약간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이번 에피소드들은 편하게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짧게 몇 편에 걸쳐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듣고 관심이 가시면 책을 직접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잠을 짧게 자더라도 아침에 잘 일어나고 오전부터 온종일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사람을 숏 슬리퍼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나폴레옹과 에디슨이 있죠. 자는 일은 시간 낭비일 뿐이다. 발명가이자 숏 슬리퍼였던 에디슨이 남긴 명언입니다. 물론 수면에 사용하는 모든 시간이 쓸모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잠을 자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으니까요. 그러나 잠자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사용하면 그것은 시간 낭비가 되겠죠. 이렇게 단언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수면의 좋고 나쁨은 시간만으로 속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수면은 시간 곱하기 수면의 질이라는 곱셈 값으로 정해집니다. 즉, 수면의 질을 높이면 시간을 줄여도 문제가 없는 것이죠. 오랜 시간 잠을 자야만 하는 것은 수면의 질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수면의 질을 높여주면 지금까지 일곱 시간 정도 잠을 자야만 만족했던 여러분의 뇌와 몸은 다섯 시간 정도만 잠을 자도 만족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일곱 시간 동안 잠을 자야만 만족할 때 수면의 질을 오십 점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시간 곱하기 수면의 질로 현재 수면 만족도를 계산하면 일곱 시간 곱하기 오십 점으로 삼백오십 점이 되겠죠. 그러면 수면의 질을 칠십 점까지 높이면 어떻게 될까요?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만 돼도 만족도는 다섯 시간 곱하기 칠십 점을 해서 일곱 시간일 때와 마찬가지로 삼백오십 점이 됩니다.
이처럼 수면의 질을 높이면 지금까지 잠자는데 일곱 시간이 필요했던 사람도 다섯 시간 전후로 잠을 자도 만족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다섯 시간 수면법의 사고방식입니다. 이 책에서 제가 소개하는 다섯 시간 수면법은 의학적, 생리학적으로 숏 슬리퍼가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십 년간 수면 전문 의사로서 수많은 사람들을 마주해왔습니다. 그 긴 세월을 통해서 대부분의 사람이 숏 슬리퍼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하게 되었죠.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을 활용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은 숏 슬리퍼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굳이 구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숏 슬리퍼가 될 수 없는 사람도 있기 때문이에요. 안타깝게도 약 십 퍼센트는 숏 슬리퍼가 될 가능성이 아주 낮습니다. 세간에는 누구나 숏 슬리퍼가 될 수 있다며 다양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만 수면 전문의로서 이 말은 잘못되었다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숏 슬리퍼가 될 수 없는 사람은 대부분 롱 슬리퍼인 경우가 많아요. 인간의 수명은 숏 슬리퍼와 long sleeper 그리고 variable sleeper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숏 슬리퍼란 여섯 시간 미만으로 잠을 자더라도 다음날 활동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의 사람들이 숏 슬리퍼에 해당하죠. 반면 long sleeper는 수면 시간이 열 시간 이상인 사람을 말합니다. 삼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의 사람이 long sleeper에 해당합니다. 아인슈타인도 long sleeper로서 매일 열 시간 이상 잠을 자야 했죠. 오래 잠을 자야 하는 long sleeper는 숏 슬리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variable sleeper는 숏 슬리퍼와 long sleeper의 중간 지점에 있는 수면 형태로 수면 시간이 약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 사이인 사람을 말합니다. 팔, 구십 퍼센트의 사람이 이 variable sleeper에 해당하죠. Variable sleeper는 수면 시간이 유동적이어서 쉽게 변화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붙여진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수면 시간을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어서 숏 슬리퍼나 long sleeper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 동안 잠을 자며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이외에는 졸리지 않고 문제없이 활동할 수 있다면 variable sleeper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졸린 거는 생물의 생체 리듬상 대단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제 환자 중에 잠을 오래 자야만 체력이 회복된다라고 말했던 분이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숏 슬리퍼였습니다. 그분은 밤에 잠자리에 들더라도 한 시간이 넘도록 잠이 들지 못했으며 깊은 잠을 잘 수 없어서 열 시간 동안 잠을 자더라도 피곤하다 라는 생활을 오랫동안 이어왔습니다.
그런데 큰 맘 먹고 수면 습관들을 대폭 개선했더니 수면 시간이 줄어도 말짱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보기 드문 사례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팔, 구십 퍼센트는 variable sleeper입니다. Variable sleeper는 어떻게 연습하느냐에 따라 숏 슬리퍼가 될 수 있고 되지 못할 수도 있죠. 그것을 증명하는 실험 결과가 하나 있습니다. 여덟 시간 전후로 잠을 자는 사람을 대상으로 수면 시간을 줄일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 실험은 시작한 후에 육 개월이 지나 수면 시간을 평균 다섯 시간까지 줄인 시점에 마쳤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그 실험이 끝나고 나서 일 년 뒤에 실험 참가자들을 조사해 본 결과 그때도 사람들은 평균 여섯 시간이라는 수면 시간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수면 시간을 짧게 훈련시키면 그것을 꽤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이 증명된 겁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쉽게 수면 시간을 줄여도 되는 거야? 라고 의문을 품을 것입니다. 저는 문제없다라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결코 잠을 오래 잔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서 흥미로운 연구가 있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백만 명 이상의 사람을 대상으로 수면 시간과 수명의 상관관계를 조사했는데요. 결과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사망률이 가장 낮은 것은 하루 여섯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반 정도 잠을 자는 사람이었어요. 일곱 시간 반 이상 잠을 자는 사람은 그보다 사망률이 약 이십 퍼센트 이상 높았죠. 연구를 시행했던 캘리포니아 대학의 다니엘 크립키 박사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수면은 식욕과 비슷하다. 욕망에 따라 음식을 먹으면 과식하게 되어서 건강에 해가 되듯이 자고 싶은 만큼 과하게 잠을 자는 것도 건강에 좋진 않다. 일본에서도 비슷한 실험 결과가 있었네요. 홋카이도 대학의 다마코시 아키코 교수는 약 십 년에 걸쳐서 마흔 살에서 여든 살 사이의 남녀 약 십만 명을 추적 조사했습니다. 대상자의 평균 수면 시간은 남자가 일곱 시간 반, 여자가 일곱 시간 정도로 사망률이 가장 낮은 경우는 남녀 모두 수면 시간이 일곱 시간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 결과에서도 수면 시간이 일곱 시간 이상인 사람은 사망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죠. 이 실험 결과를 보고 그러면 인간에게 가장 건강한 수면 시간은 일곱 시간 전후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확실히 수면 시간이라는 숫자만 보면 그 의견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이 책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수면의 질이 시간으로만 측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남성의 경우에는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전후일 때 수명이 가장 길다는 조사 결과도 있었거든요. 일반적으로 사람은 시간으로 수면을 파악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수면은 시간과 수면의 질의 조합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쓰보다 사토루 적게 자도 괜찮습니다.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 브런치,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학생, 수험생, 취준생, 직장인 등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공부하는 게 효율적인 설명한 혼자 하는 공부의 정석, 그리고 책상에 올려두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삼백육십오 혼공 캘린더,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